오늘 말씀 듣기 전에 함께 오늘 이 노래를 부르기 원합니다. 우리 땅에 몸으로 태어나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무슨 일 하다가 무엇을 남기랴. 우리의 인생을 누가 대신 살아주나. 내가 남남으로 주 앞에 설 때에 우리 무엇으로 주님께 드리랴. 혹은 긴 인생 어떤 인 짧은 인생 그러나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없네. 천국에 없다면 인생이란 허무한 것, 너와 내가 영원으로 만날 수 없다면 우리 이별을 어떻게 견디랴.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 얻어 언젠가 또다시 만날 수 있기에 우리 헤어져도 슬프지 않을 수 있어. 너와 내가 영원으로 또다시 만나세. 주님 우리 위에 함께 계시리라. 한 주간 우리 교회에 큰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 입는데, 나이가 드신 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도 슬픔이고, 나이가 젊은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도 슬픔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가 마음이 어렵고 힘들지요. 보낸 지 오래된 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면 늘 슬프고, 또 최근에 그런 일을 당하신 분들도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상황과 어려움에 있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정돈하고 우리에게 남겨진 산자의 삶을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살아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주목하고 그렇다면 남은 인생을 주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삶을 살아가야 할까? 무엇을 주목하느냐가 바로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성도는 무엇을 주목하고 살아가야 할지 오늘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 은혜를 받기 원합니다. 먼저 첫째로 겉사람보다 속사람을 우리는 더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함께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사람은 한 사람이 겉사람과 속사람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겉사람의 특징은 낡아진다는 것이고 속사람은 반대로 새로워진다는 특징을 갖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 사람에게 낡아지는 부분이 어디인가? 몸이지요. 오늘 우리의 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머리카락이 빠지고, 우리의 몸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얼굴에 주름이 생기고 검버섯도 생깁니다. 물기가 점점, 수분이 점점 빠져가므로 피부도 거칠어지게 되어 있고, 심장 박동도 약해지고 신진대사 능력도 떨어집니다.
우리가 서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처음 본 사람도 어느 정도 나이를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겉사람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후패하기 때문이죠. 낡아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사람이 특별한 동안이 아닌 이상은 나이가 몇 세쯤 되었겠다 짐작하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간다 했습니다. 계절이 바뀌면 꽃이 시들고 단풍도 시들듯 우리의 몸은 이렇게 낡아지게 되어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세월에 따라 낡아지고 후패하는 겉사람, 몸을 가진 우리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에게 이런 낡아지는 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와 반대되어지는 속사람이 있습니다. 이 속사람은 세월에 따라 낡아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날로 점점 갈수록 새로워집니다. 시간을 거스르는 것이고 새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시간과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우리의 속사람이 있지요. 오늘 야곱은 나이가 많아 죽을 날이 가까웠습니다. 백사십칠 세면 장수한 거예요. 지금 우리 기준으로 보면 살아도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그도 백사십칠 세나 고생, 험한 인생, 나그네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가 이제 늙어 죽을 날이 가까울 때에 이제 그의 눈이 어두웠습니다. 누가 누군지 분간을 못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의 겉사람이 세월에 따라 자연스럽게 낡아진 것이죠. 그러나 그의 몸이 낡아졌다고 해서 그의 속사람이 같이 낡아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두 가지 그의 속사람이 더 강건해졌다라는 것을 방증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두 아들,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게 되어질 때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장자의 우수를 그리고 차자의 좌수를 올려야 하는데 그것을 맞바꾸어 얹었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볼 때 불쾌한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알았던 속사람만큼은 하나님과 더 가까웠고 속사람만큼 하나님으로 더 강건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더 잘 알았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가 그의 열두 아들들에게 축복을 선언합니다. 한치의 오차 없이 그들의 미래를 정확하게 하나님의 마음을 안고 축복할 수 있었던 것은 겉사람은 낡아졌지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졌다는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겉사람과 속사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두 사람 가운데에서 무엇을 더 주목하고 집중해야 하는가 할 때 오늘 우리는 속사람을 더 귀히 여기고 집중하는 인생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십육 절 말씀에 자신이 낙심하지 않는 이유에 대하여서 낡아지는 겉사람을 주목하지 않고 새로워지는 속사람을 주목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낙심하는 마음 대신 늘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넘치는 속사람에 집중했기에 그는 견뎌낼 수 있었고 앞을 향하여 갈 수 있었던 거죠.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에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습니다. 겉사람, 육신을 따르면 사망입니다. 그러나 속사람, 영혼을 따르면 생명을 얻을 수 있다 하며 오늘 우리가 주목하는 것에 따라 생과 사가, 오늘 우리의 삶의 기쁨과 저주가 결정되어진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겉사람의 것을 주목하지 않고 속사람에 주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같이 읽어보지요. 시작. 성령을 따라 행하라 했습니다. 성령을 주목하라는 것이고 영혼을 주목하라는 것이고 속사람을 주목하여 집중하여 인생을 살라 하는 것입니다. 속사람의 강건을 위하여 힘을 내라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얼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걱정하는 일이 참 많으시죠. 건강 문제를 비롯해서 오늘 우리의 삶에 대한, 그리고 우리의 미래에 대한 여러 염려와 걱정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런 문제에서 우리가 참 자유롭기는 쉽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지혜는 너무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왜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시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염려를, 오늘 우리의 걱정을, 오늘 우리의 두려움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늘 우리에게 있는 세상 것들, 내가 염려하고 붙잡고 두려워하고 있는, 벌벌 떨고 있는 그것에 매어 내 인생이 망해버리는 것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 주목하고 내 영혼에게 주목하고 내 영혼이 잘 될 수 있는 일에 속사람의 강건을 위해서 주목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염려하는 문제도 풀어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이 가장 잘 되는 길로 인도해 주신다 하시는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오늘 우리의 속사람이 잘 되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의 속사람이 잘 되는 일은 예배에 목숨을 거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우리의 생명을 던지면 우리의 속사람은 당연히 잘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하나님을 붙잡고 오늘 우리가 기도의 줄을 잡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사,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 속사람이 잘 되는 길로 우리가 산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를 주시고 형통함으로 가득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속사람에 주목하고 겉사람에 너무 주목하지 않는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우리는 환난보다 영광을 주목해야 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했어요. 환난은 근심과 재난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살 때 환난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말한 대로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 했어요. 그러므로 오늘 예수 믿는 나도, 하나님을 따르는 나도, 하나님의 자녀인 나도 세상에 환난 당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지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나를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환난은 당해요. 그러나 그 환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광을 보여주시겠다, 그런 약속도 하셨다는 거죠. 바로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되면서 순교하는 순간까지 환난에 환난을 정말로 겸하여 받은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하에 보면 바울이 받은 환난에 대하여서 쓰고 있어요. 한번 그 말씀을 같이 읽어보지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춥고 헐벗었노라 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의 이러한 환난에 대하여서 다른 단어들로 열거하면서 자신의 환난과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근심, 낙심, 눈물, 눌림, 약함, 염려가 바로 환난의 다른 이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환난을 만나면서 그 환난이 눈앞에 있었지만은 그 눈앞에 있는 환난만을 바라보지 않고 미래의 영광을 바라보았다는 것이 바울이 우리와 다른 신앙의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현재의 환난이 적은 것이 아니나 현재의 환난만 바라보면서 인생을 종쳐버린 것이 아니라 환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환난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환난을 일어서게 하시고 끝내 그 환난을 끝내시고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바울을 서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현재 환난과 미래의 영광은 차이가 큽니다. 현재의 환난은 잠시뿐이라는 것이고, 이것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도 나에게 괴롭힌다고 할지라도 이것은 미래의 큰 영광과 비교할 때는 경한 것이라는 거예요. 작다, 적다 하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베드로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라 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베드로가 즉각 순종하여 바람이 일고 풍랑이 이는 그 바다를 예수님 바라보며 걸어갔습니다. 물 위를 걸은 거예요. 그러나 잠시 후 그가 바람을, 풍랑을 바라보게 되어질 때, 주님을 놓쳐버릴 때 그가 바다에 빠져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과 같은 극심한 환난이 아닐지라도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베드로에게 내게 오라 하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환난을 버리고 떠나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환난 중에 우리를 부르신다 하시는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환난을 없애고 베드로를 부른 게 아니지요. 환난이 있는 상태에서 주님이 부르셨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내게 환난이 다 없어지면, 내게 문제가 다 없어지면 주님을 따르겠다 그렇게 여기지 말고 환난 중에 나를 만나주시고자 하시는 그 주님의 부르심에 주님의 손을 꼭 잡는, 주님을 주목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환난만 바라보지 말고, 문제만 바라보지 말고, 어려움만 쳐다보지 말고 그 환난 가운데 그 가장 깊숙한 곳에 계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은 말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했어요. 여러분, 당한 어려움과 문제가 환난이 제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그것보다도 더 훨씬 크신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만 바라보지 말고 그 환난 가운데서 나를 일으키시고 그 환난 속에서 나를 새롭게 여겨주실, 또 나를 영광 가운데 인도하실 그 주님을, 그리고 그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것을 주목하는 인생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자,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보이는 것이 있고 보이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보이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쉽죠. 그래서 나는 보는 것만 믿겠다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은 믿음이 필요한 거죠. 오늘 미생물 우리 눈으로 안 보여요. 적외선 사람 눈으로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러나 없습니까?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있다고 공부한 사람들이, 과학적으로 증명해낸 사람들이 가르쳐주는 것을 듣고 믿는 거예요. 보지 못했지만 듣지 못했어도 오늘 우리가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영의 세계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지 못했다고, 오늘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다고 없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서 영의 세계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계시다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우리 그것을 보지 못하였고 경험하지 못하였다 할지라도, 주의 음성을 듣지 못했고 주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하였다 할지라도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겠다고 말하였습니다. 믿음으로 살겠다. 믿음을 중시한 인생을 살겠다 한 거예요. 그럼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눈으로 보는 것이 더 많죠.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은 적어요. 그래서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고 주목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살지 말라고, 오늘 우리가 시대를 거스리고 세상을 거슬러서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의 세계를 바라보며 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나타난 경험을 기록한 이야기가 바로 성경 이야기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날 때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했지 어느 곳을 지시하면서 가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했고 하나님의 음성만 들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떠날 수 있었던 거예요. 믿음으로 떠났다 하는 것이고, 오늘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그 명령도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면 백 세까지 이십오 년 동안 약속을 어기지 않고 신실하게 지켜주신 하나님이, 그러면 이삭 바치면 자기가 물리적으로 생각할 때 이십오 년 동안 고생해가지고 정말로 겨우겨우 아이를 낳았던 그런 어려움, 그리고 지금 청소년 시절까지 키웠던 그 어려움이 너무나도 자신에게 힘듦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 아이를 하나님께 바쳐 주기도 할지라도, 번제로 드린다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를 살리든 새 아들을 주시든 하나님께서 새 일을 이루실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독자 이삭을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후손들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보지 못했어요. 듣지 못했어요. 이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들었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죠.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주목하는 모습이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호랑이는 죽어서 무엇을 남깁니까? 사람은 죽어서 무엇을 남기죠? 성도는 죽어서 무엇을 남겨야 하겠습니까? 믿음을 남겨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보이는 세계를 거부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주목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보이는 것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 믿지 마. 보이지 않는 것 주목하지 마. 보이는 것이 다지. 사는 게 전부지 하면서 우리를 믿음으로 가지 못하게 하지요. 창세기의 삼 장 말씀에 타락하게 되어졌을 때 하와가 범죄하게 되어진, 아담이 범죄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즉입니다. 그 나무를, 나무의 열매를 본즉 먹음직도 보암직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은 잊어버리고 눈에, 지금 앞에 먹고 싶은, 정말로 저거 먹으면 좋을 것 같은 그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여 오늘 인생의 타락이 오게 되었다는 거죠. 바벨탑 사건도 그렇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흩어지라는 말씀은 잊어버리고 그들이 함께 모여서 바벨탑을 높이 쌓으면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사람들에게 자랑을 삼고 내가 이 정도 됐다, 우리를 보아라, 우리는 흩어지지 않겠다 하면서 교만 떨다 오늘 우리가 세상에 흩어지고 또 언어가 흩어지는 그런 결과를 보게 된 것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의 열두 정탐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받은 자들임에도 오늘 가나안 땅을 정탐하면서 그 잘못된 열 명의 정탐꾼들이 무엇을 보았습니까? 그곳에 아낙 자손을 본 거예요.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큰 성을 본 거예요.
무엇 잊어버렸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보이지가 않아요. 더 이상 들려지지도 않아요. 단지 눈에 보이는 것은 큰 사람들, 큰 성만 보였던 것이죠. 그 너무 그것이 크게 보였기 때문에 자신들이 너무나도 주눅이 들어서 못 갑니다. 죽겠습니다. 우리 이제 큰일 났습니다 하는 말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번지게 함으로 모두 망하게 하는 그런 역사를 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내 눈으로 보이는 것, 내 생각으로 계산할 수 있는 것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믿음의 사람이란, 성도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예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바울처럼 선질처럼 선진들처럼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남은 인생을 어떤 것을 주목하면서 살아가야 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울은 우리와 동일한 눈을 가진 사람이에요. 육체를 동일하게 가진 사람이 아니요. 오히려 바울의 육체의 가시라고 했을 때 학자들이 말하기는 바울은 안질이 있었다고 했어요. 눈이 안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것들을 잘 보지 못했다고 말했어요. 그럼 바울이 오늘 세상의 것이나 눈에 보이는 것을 주목하는 인생이 아니었어요. 겉사람을 주목하는 인생이 아니었어요. 바울은 속사람을 주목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 믿음을 주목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이요. 환난에 잠시 경한 것보다 영원한 영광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달려갔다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본받아야 할 바울의 모습이자 오늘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처럼 속사람과 영광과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며 살아서 먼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당도한 그 천국에 이르기까지 대차게 당당하게 포기하지 않고 두 손에 힘을 꽉 주고 남은 인생을 뜨겁게 살아낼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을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볼 것을 보게 하시고 들을 것을 듣게 하시고 주목할 것을 주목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